지난 주간에 그 감사하면 생기는 것들이라고 하는 책을 우연히 서점에서 발견하고 그 이제 책을 읽어가는 와중에 이런 구절이 있었어요. 새로 산 다이아몬드는 점점 작아지고 우리의 추억은 가슴에 새길수록 점점 커진다. 이런 내용의 글이 있었어요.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뭘 살 때 별로고 별로서 뭘 사지요. 살 때는 너무 좋은데 이틀만 지나도 그 기분 좋음이 한 50% 깎이고 일주일 지나면 다 그게 그거 같고 <laughs> 그렇게 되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새로 산 물건, 그것은 우리에게 잠깐의 기쁨을 주지만 추억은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더 가슴에 남고 그 가슴에 남은 것 때문에 우리 안에 생명력을 또 생동감을 주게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연천에서 목회할 때 저희 아이들이 이제 두 아이가 큰애하고 작은 애가 이제 서울에 와서 공부하고 또 사역하고 있을 때 이따금씩 이제 그 두 딸들을 보러 오면 커피숍에 이제 데리고 갔어요. 근데 뭐 그때만 해도 제가 무슨 뭐 맥심 뭐 이런 것만 먹을 때여서 커피숍을 가본 적이 없었고, 그랬는데 가서 보니까 메뉴판을 보니까 세상 모르는 이름만 잔뜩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게 뭐야. <laughs> 내가 음식점에 온 것도 아니고 막 이제 그랬. 그때 이제 뭘 먹냐고 물어보는데 제가 눈에 탁 들어왔던 그런 게 모카였어요. 모카, 카페 모카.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다 이런 느낌. 물론 아재 개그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모카 이런 말. 그래서 모카를 한동안 즐겨 마셨던 기억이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보니까 한 3, 4년쯤 전에 이제 아이들끼리 많이 쓰는 말이 라떼는 말이야 뭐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죠? 예. 두 단어, 우리가 지난 일들을 생각하면서 라떼는 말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자꾸 추억의 향수를 돌이켜서 지금의 부족함을 채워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고백은 좀 다른 은혜를 낳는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다른 마음을 가지게 하죠. 사실 지나간 시간들을 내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깨달음으로 받아들여질 때 그것이 굉장히 생명력 있는 은혜가 되어지는 반면에 과거엔 이랬었는데 왜 지금 이렇게 힘들어? 이런 라떼는 사실은 우리의 삶을 때로 불편하게 하고 의기소침하게 하는 일들이 되어지죠. 며칠 전에 굉장히 더웠어요. 요즘도 계속 덥지만 너무 더워서 이제 잠을 이룰 수 없는 그런 만큼의 이제 잠이 들까 말까 이러고 있는데 너무 더웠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2018년도에 양문교회에서 교회 건축할 때 뭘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교회 건축 시작을 기공 예배를 6월 달에 드리게 된 거예요. 근데 장마철이 곧 오잖아요. 근데 최소한 1층에 뚜껑이라도 덮기 전에는 비가 오지 말아야 된다, 이제 이런 마음이 있어서 중보기도팀 또 우리 교인들 다 저도 정말 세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비 한 방울도 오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고 막 세게 기도를 했는데 그 해에 정말 기록적인 폭염이 있었잖아요. 40도가 넘어가는. 예, 여러분들 표정들 보니까 그때도 한국 땅에 안 계셨던 분들 같아요. 그죠? 예, 그런 날이 있었어요. 이런 표정들 지으시는데 어마어마한 폭염을 정말 하나님의 대기권에 저기압이 틈도 못하도록 아주 막아가지고 정말 올해 같은 무더위를 경험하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봉헌 예배 드리는 날 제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사과문이라도 내야 될 것 같다. 작년 여름 우리 교회 건축 때문에 여러분들을 힘들게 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이런 사과문이라도 내야겠다고 광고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문득 그 생각이 난 거예요. 아, 이렇게 더운 게 어느 교회가 건축하나 보다. 그리고 교인들이 그렇게 세게 기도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편으로 더운 것들이 불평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이죠. 왜? 하나님의 일들이 어딘가에서 일어나고 있다면 감사한 일들이잖아요. 사실 우리 환경이 참 어렵고 힘들더라도 내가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감사를 고백할 때, 추억이 감사함으로 고백되어질 때 그게 하나님의 은혜로 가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는 통로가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44년 전에 이제 이곳에서 교회가 세워져서 교회가 시작되어질 때 사실은 공단에서 근로하는 근로자들을 위한 선교자 선교를 위한 교회로 시작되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말 이 지역에서 일하는 분들을 잘 섬기는 그런 교회로 세워져서 우리 교회가 이제 든든히 하나하나 서 왔던 시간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 이제 지난 역사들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그렇게 그냥 공단 지역의 선교로 시작했던 우리 교회가 1994년에 해외에 파견되는 근로자들을 선교하는 그런 일들을 시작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불과 20년도 되지 않았는데 교회가 그 선교의 영역이 커져버린 거죠. 동네 이 지역에 있는 그런 영역에서 해외에 파견되어지는 사람들을 선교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졌고, 이어서 97년도에는 중국에 발을 내디디게 되었고, 20세기에 들어서면서 중국의 중심부인 베이징을 중심으로 한 그런 그 지역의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이루어지고 북한 선교가 이어졌던 것. 그리고 2014년도에는 우리 교회가 동남아시아에 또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사실 우리 교회만한 규모에 있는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고 후원하는 일이 그렇게 자주 있거나 빈번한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 교회를 그런 일들로 사용해 주셔서 굉장히 커다란 역할을 감당하게 하고 계셨고 또 이후로도 계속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저는 우리 교회가 5대양 6대주에 정말 선교사들을 보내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표정 중에 세 분은 나는 노멘이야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도 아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이어가지요. 굉장히 놀라운 역사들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갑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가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 얘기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 70년을 하다가 그리고 그들이 돌아갈 때의 장면들을 지금 어려운 일을 겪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돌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과거에 이런 일들이 있었던 추억을 다시 회상시킨 거죠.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로부터 이제 자유함을 얻었어요. 70년 동안 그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싸우기 위해서 전쟁을 한 것도 아니었고 가서 탄원을 한 것도 아니었는데 어느 날 고레스라고 하는 왕이 들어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다 집으로 돌아가, 이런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거잖아요. 정한 것도 아니었고 더군다나 이해가 되지 않는 가장 커다란 일은 뭐냐면 이 바벨론은 포로들을 포로처럼 다스린 게 아니라 이 사람들 중에 괜찮은 사람들을 키워가지고 자기 바벨론 왕국의 그 신하들을 만드는 유능한 인재들을 만드는 그런 정책을 썼어요. 억압적으로 해서 저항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연히 동화되어져서 우리나라 민족이 되도록 만드는 정책을 70년 동안 쓰던 나라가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가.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막 정말 그들의 표현이 뭐예요? 꿈 같은 일이 일어났다는 거야. 예, 꿈 같은 일이. 우리가 꿈 같은 일이 일어날 때 하는 일이 뭐죠? 예, 막 허벅지 꼬집어보고 막 얼굴 꼬집어보고 그러잖아요. 예, 여러분들 표정 보니까 나는 안 그러고 이게 꿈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옆 사람 꼬집은 사람들 얼굴 같아. 예, 근데 어찌됐든 확인하잖아. 그런데 정말 꿈꾸는 것 같았다. 그런 고백을 해요. 꿈꾸는 것 같았다. 여러분들 이게 이 사실이 왜 중요하냐면 신분이 바뀌는 거거든요. 어떤 신분이 바뀌느냐? 예전에는 내가 포로였는데 이제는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신분이 바뀌. 내가 이제 예전에는 내가 죄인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은혜 받은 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신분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게 왜 중요하냐? 예수 믿으면 신분이 바뀌어요. 내가 육적인 누구의 아들에서 이제 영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는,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를 경험하고 내가 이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내 삶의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는 신분이 바뀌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신분이 바뀌는 사람들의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어요. 어떤 증상이 있느냐면 첫 번째 증상은 언어와 습관들이 바뀌어요. 언어와 습관들이. 저 우리 교회를 이렇게 지나간 시절에 우리 교회를 이렇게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교회가 작전동에 처음 세워진 교회, 그리고 이제 그 공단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뭐 시간도 없고 돈도 없어서 오갈 데 없을 때 교회, 마을에 교회 하나가 생겼는데 거기 가니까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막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삶을 나누는 일들이 시작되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느 날 막 상사로부터 좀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 막 울고 싶을 때 그냥 여기 와서 좀 울기도 하고, 때로는 그때 고향 생각도 나고 엄마 생각도 나고, 그런데 집에 갈 그런 여건은 되어지지 않고, 그럴 때 그들이 이곳에서 울고 또 아파했던 그런 시간들 잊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비슷했어요. 그들이 예배하고 싶은데 예배할 장소가 없는 거예요. 울고 싶은데 울고 장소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발강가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고, 그리고 고향 얘기하고, 우리가 고향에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나 다시 예루살렘 성이 그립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들의 추억을 달랬던 장소, 그곳에서 그들이 늘 하던 일들은 뭐였냐면 울음이었잖아요. 울음. 우는 거였어요. 왜? 그리워서 울고 억울해서 울고 뭐 이런 것들이었는데, 아마 이곳을 처음 세웠던 장소도 저는 그런 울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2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임하실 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웃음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입에 울음으로 슬픔으로 가득 찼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의 혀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생각해 보면 부당한 대우를 하는 그런 그 윗사람들에 대해서 막 불평하고 불만하고 나는 왜 이렇게밖에 못 살아 이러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했던 그런 일들, 그런 시간들 있지 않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 살아갈 때도 역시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혀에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찬양이 찼었도다. 그들이 처음에는 불평과 불만으로 얘기했지만 어느 날 그들의 입술을 통해서 감사가, 그들을 통해서 찬양이 울려나오게 되어지고 그 찬양과 감사가 되어지고 난 다음에 그들의 삶이 달라지죠. 바꿔줬잖아요. 역사가 달라져. 제가 사실은 1부, 2부에는 뭐 시간이 워낙 없어가지고, 왜냐하면 2부 같은 경우는 특별 찬양이 두 번이나 있어서 제가 사실은 많이 잘라내서 찬양할 기회가 없었는데, 특별 찬양은 아닙니다. 제가 조석경 권사님처럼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어서 제가 참 제 마음속에 아주 그 위로를 주었던 그런 찬양 하나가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나는야 친구 되신 하나님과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 2절에 보면 이렇게 찬양합니다. 지나간 날들 내게 말씀하며 앞으로 될 일 내가 들을 때 믿을 수 없는 꿈만 같은 사실 믿으니 이 세상 천국 같아. 믿을 수 없는 꿈만 같은 사실 믿으니 이 세상 천국 같아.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지나간 날들 내게 말씀해 주실 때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추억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꿈 같은 일들을 보여주셨어요. 그렇죠? 저는 우리가 젊은 시절에 살아왔던 그런 그 시간들, 도대체 이런 꿈을 우리가 꿀 수 있을까? 정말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정말 이렇게 막 코로나가 이렇게 극심할 때 옛날에 이런 뭐 영상으로라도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 그런 거 꿈이나 꿨어요? 예. 전화 거는 거 우리 옛날에 막 중고등학교 시절에 친구하고 얘기하기 위해서 전화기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자기 방으로 막 끌고 들어가서 혹은 뭐 마루 한쪽 구석에 숨어 가지고 이불 덮어쓰고 막 전화하면서 이런 거 전화선 잘라놓고 아무데나 들고 다니면서 전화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 우리가 했었어요? 안 했잖아. 그저 전화할 수 있는 게 감사했는데 요즘에는 다 들고 다니잖아. 그죠? 이런 거 생각해 보면 정말 믿을 수 없는 그런 그 꿈만 같은 사실들이 정말 내가 믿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게 시작했을까? 내 육적인 요구로부터 시작했잖아. 하나님, 나 포로 싫어요. 돌아가고 싶어요. 나 예배 드리고 싶어요. 이러면서 우리의 요구가 바뀌어지기 시작했는데, 이 요구가 바뀌어졌던 이 자리, 처음에는 다 고달파서 힘들어서 이곳을 찾아왔지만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신분이 바뀌어지고 신분이 바뀌어지고 나니까 내 울음이 웃음으로 바뀌어지고 내 혀에는 불평과 원망이 찬송으로 바뀌어지고 감사로 바뀌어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 보면서 주변에서 뭐라고 그래요? 아유, 제가 예수 믿더니 달라졌네, 교회 다니더니 좀 달라졌네, 이런 소리 듣잖아요. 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바빌론 포로 돌아가게 되어졌을 때 놀란 부류가 두 부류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는 이웃 나라들이에요. 그렇잖아요. 이웃 나라들이 저게 웬일이야? 왜 이스라엘 백성들만 사랑해? 아, 이런 마음이 들고, 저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이 일들을 이루셨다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고백하는 거예요. 왜? 자기들은 아직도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 한해서만 그들이 다시 돌아가서 너희들의 성전을 재건하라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고레스 왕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들을 내어주어서 성전 건축할 비용의 일부를 대줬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보면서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뭐라 그랬어요? 어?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예, 이렇게 얘기한 게 2절 끝에 하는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누가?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여러분들, 내가 예수 믿고 신분이 바뀌고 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봐요. 우리 이웃들이 봐요. 내가 바뀌어진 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은혜 받고 그들이 찬양하게 되어져요. 뿐만 아니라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기쁨이 계속 되어져 가는 거예요. 우리가 신분이 바뀌어지고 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기쁨을 계속해서 샘솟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왕성해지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 뭐냐면 이 안에 들어온 생명 있는 세포들이 활발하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의 교회는요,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어져 있어요. 그 기쁨이 계속 흘러가게 되어져 있어요. 왜? 하나님의 은혜의 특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그렇게 세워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섬기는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셨잖아요. 처음에는 관심이죠. 이웃에 대한 관심. 그런데 작은 동네에 살면서 다 관심하죠. 그죠? 옆집에 뭐 하는지. 사실 제가 어려서 살던 동네와 이 동네에 어렸을 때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희 동네도 그랬거든요. 5집에 화장실 하나 같이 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아, 저 첫 번째 집은 화장실 가는 시간이 6시네? 예, 뭐 이런 거 다 계산하잖아. 아, 왜 이래요? 안 해본 사람들처럼 다 해놓고. 예? 저는 그랬어요. 아우, 저 아저씨는 아침에 7시 15분에 가시네? 그럼 나는 어느 타이밍에 가야 될까? 이런 거 고민하고 막 그러고 살았잖아요. 자연히 이웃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예, 오늘 저녁에 우리 수제비 했으면 같이 나눠 먹을까? 뭐 이러면서 나눠 먹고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게 저는 교회가 이웃과 더불어서 같이 살아가는 교회의 모습이었다고 생각해요. 우리 교회가 이미 그런 모습을 가졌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우리 교회가 그 일들을 확장되어져 간 일들이 뭐예요? 아, 어린이들을 잘 맡아서 어린이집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어린이집 하게 되어진 거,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을 여기서 자고 먹고 하는 일 도와주려고 섬김의 집 만들었던 거고, 그리고 양로원 만들었던 거고, 그렇잖아요. 예, 오가는 사람들 쉬어서 커피 마시고 라고 카페 만들었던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일들이 그냥 되어진 일이 아니라 그런 하나님의 관심을 우리의 관심으로 바꾸고 귀한 일들을 섬겼던 것 때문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역사가 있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어진 거죠. 또 하나, 우리 교회가 지향해가는 세 번째 이야기, 다음 세대를 키우는 일들. 저는 이미 우리 믿음의 그 1세대들이 이 일들을 했다고 믿어요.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이 작전동 교회를 알게 된 것이 1984년 이어가죠. 85년쯤이었던 걸 이렇게 기억해요. 저희 처형이 이 교회를 다녔죠. 처제와 처남을 데리고 그 교회에 다녔습니다. 자기가 학교 가는 거 포기하고 당시 고등학교 다녀야 되는 처제 인천에서 다니도록 도와주고, 또 막내 처남 6학년 때 데려와서 고등학교 가기까지 이 동네에서 같이 신앙생활하면서 그 동생들을 키웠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해요. 아, 그때 정말 남 모르는 눈물이 있었겠다. 자기의 삶을 포기하고 동생들을 세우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 부모와 좀 다른 마음이겠지만 어찌됐든 이곳에서 자랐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꿈을 키웠고 그런 꿈을 가지고 기도를 가지고 자녀들을 세웠잖아요. 그리고 오늘의 지금 중간 세대를 이뤄갔잖아요. 이제 더 중요한 것, 또 다른 다음 세대가 이곳에서 세워질 때는 그들보다 조금 더 낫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저는 자라가게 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지도자들이 일어나고 전문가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건요, 성령 받지 않으면 못하는 일들이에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람의 지혜는 다른데, 사람의 지혜는 기획하는 게 사람의 지혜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창조적 능력을 가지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을 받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영감을 가진 그런 지도자들이 자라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무시다가 어떤 분이 영감? 또 이런 분들이 혹시 있을까 봐. 그 영감 아니고 다른 영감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그 창조적 지혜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그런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런 역사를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그런데 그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사람들을 쓰기 위해서 우리가 감수해야 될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5절 6절입니다. 울며 씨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데 늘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전 사도 바울이 인생에서 참 불쌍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 사람이요, 부자였어요. 유대 관원이었어요. 좋은 종교인이었어요. 지도자였어요. 집안에서 자기가 적당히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 대접받으면서 사람들의 존경받으면서 선생님 노릇해가면서 그리고 월급 잘 받아가면서 살 수 있는 좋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렇죠? 대단한 석학이었어요. 머리도 좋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가 예수 믿고 나서 삶이 바뀌었는데 자기 집 대신 감옥에 들어가는 때가 많고 사람들의 존경 대신 매맞는 때가 더 많았고 핍박받는 때가 더 많았잖아요. 자기의 집에서 머무르는 시간보다 산적들, 맹수들이 득식을 거리는 길을 걸어가야 되는 일들이 더 많았잖아요. 그 길을 걸어가면서 울지 않았겠어요? 힘들지 않았겠어요? 정말 어려운 시간들을 지내는데 그가 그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뒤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가 있었다는 사실을 믿었다는 거죠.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때로는 억지로, 때로는 정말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셔서 내가 그 믿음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때 눈물 나도록 아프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있습니다. 우리 44년 전에 우리 교회가 시작될 때도 그랬던 것처럼, 그런데 그때 지금 기쁨을 가지는 열매들이 거두어졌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44주년이 되는 올해 또 다른 하나님 한 해를 시작하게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눈물을 요구하신다면 아멘 하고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 역사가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또 다른 이후의 시간들을 기쁨으로 채워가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그 씨를 뿌려갈 때 하나님께서 곡식의 열매를 거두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가 그 눈물을 흘리면서라도 믿음으로 그 일을 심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세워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그래서 정말 오대양 육대주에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을 보내는 일들이 가능하게 되어지고, 지역사회에 있는 사람들이 작전동교회 아니면 우리가 모일 곳도 없어, 마음을 나눌 곳도 없어, 뭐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펼쳐지게 되기를 기대하고, 우리 교회 좌우 양편에 뭐 이런 거 좀 붙였으면 좋겠어요. 뭐 축 대통령 당선 뭐 이런 거, 현수막 좀 붙여, 누구 집 아들 뭐 이런 거. 아멘 아무도 안 하네. 이 동네에 대통령이 났었나 보죠? <laughs> 예. 뭐 그거 아니더라도 뭐 하다못해 했잖아요. 예. 계양구청장 뭐 이런 거라도. 너무 급이 떨어지는데 어찌됐든 저는 그런 그 현수막들이 아주 막 하루라도 빈날이 없이 계속 붙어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거두게 우리에게 눈물을 요구하실 때 아멘 하고 순종할 수 있는 그 일들, 그리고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는 일들이 우리 안에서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창립 44주년 우리 축하하고 기념하는 그런 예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추억으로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명령하시는 것들을 예, 제가 눈물을 흘리며 아픔을 겪더라도 믿음으로 반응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실 지금보다 더 놀라운 일들을 역사하실 하나님을 내가 기대하며 따라가겠습니다. 고백하고 결심하는 오늘 우리 창립기념주일이 되어지고 그 복의 중심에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Like you. There is no one like you, God. All my hope is in you. Jesus, Jesus.
Thank you for your promise. Thank you for your favor. And thank you for your love and everything you've done for me. There is no one like you. There is no one like you, God. All my hope is in you. Jesus, Jesus.